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유나가 맞춰보세요. 그래서 맞추면 선물을 줄게요.
진짜요? 우리가 무슨 선물?
무슨 선물 원해요?
아이폰 일레븐 프로?
예?
What? 뭐야? 와! 모야모야패밀리! 안녕! 모야모야패밀리의 유나!
뭐야요?
자, 오늘 왜 불렀는지 알아요?
아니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어, 진짜네요?
어. 뭐야? 이번 크리스마스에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예요?
해치멀.
해치멀이요? 어, 해치멀 알 속에서 이렇게 뭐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와, 엄마 이게 뭐예요?
뭐, 몇 개야?
해치멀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는 서프라이즈 장난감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 해치멀 픽시는 여덟 가지 종류의 요정이 안에 들어있대요.
진짜요?
아니,
어, 근데 그 여덟 가지 요정을 또 우리가 다 모으고 싶잖아.
유나 영어 이름도 있다.
진짜요?
야, 크리스탈.
크리스탈.
이름이 크리스탈이 있어요?
크리스탈 크리스탈.
크리스탈 캐시.
크리스탈 캐시 이쁘네요. 이름 좀 그럼 다 알려줘 보세요.
Sweet Sierra, Glittering Gracie, Citrus Curly, Peach Paulette, Crystal Cassie, Polar Piper, Wishing Star Willow, Bridgie Brenda.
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여덟 명의 요정이 있대요. 그러면 우리가 또 그거를 또 다 또 서프라이즈 장난감을 모으는 게 또 그, 그 묘미가 있잖아요.
재밌죠?
그러니까. 그래서 다 그거를 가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여기 유나 얼굴.
여러분, 근데 어떻게 여기 뭔가 있거든요.
이게
여기 있거든요.
네, 뭐가 있는데요?
있잖아요. 여기 있는데요. 여기 있으면 여기에다가 하면 돌아갔나 봐요.
아, 진짜요? 근데 우리가 원래 서프라이즈 장난감은 이렇게 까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상상하고 막 그런 기분을 느끼는 것도 재밌지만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엄마가 게임을 하나 하겠어요.
뭐예요?
이 안에 여덟 명의 캐릭터가 숨어 있잖아요. 여덟 명의 픽시 요정이 숨어 있는데 그 픽시 이름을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유나가 맞춰보세요. 그래서 맞추면 선물을 줄게요.
진짜요? 우리가 무슨 선물?
무슨 선물 원해요?
아이폰 일레븐 프로?
예?
뭐야는
보라 색깔이죠?
유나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Sweet Sierra, Sierra, Sierra.
스위스에라. 네.
Wishing Star.
네, 싱스타 윌로우. 어, 이렇게. 아, 예쁘네. 이런 거 가방에 넣고 다녀도 좋겠다.
아, 그거. 응.
아, 요거는 이제 무대를 꾸미는 건가 봐요.
유나는 얘를 골랐어요.
이거는 설명서.
Sweet Sierra.
네, 여기 이렇게 있네요.
우와! 이렇게 뒤에 지도.
이렇게 여덟 명 중에서 지금 유나는 스위스에라, 모야는 위싱스타 윌로우가 안에 있다고 했고, 이걸 맞히면 유나에게 아이폰 일레븐 줍니다.
아, 유나 틀렸어요. Sweet Sierra가 아니었어요.
그래요?
근데 재밌다, 이거 알 까는 거.
나, 나도 한번 까볼래.
이게 안에, 안에까지
잠깐만요.
어, 어, 그러네.
디테일이 엄청난데? 봐봐요, 봐봐요. 안에가, 어머, 어머, 어머.
저도 틀렸어요.
아, 그래요?
어, 어머.
안에가 디테일이 엄청 좋아요. 이게 안에도.
약간, 아, 어, 이거 봐. 약간 이게, 어, 아깝다.
근데 이거 깨트리기 너무 아까운데.
근데 이거 너무 이쁜데? 아, 액세서리가 또 하나씩 숨어있나 보다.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아, 무대도 있고. 꾸며보세요.
이거 재밌다, 이거 되게. 봐봐요. 이렇게 왕관도 씌울 수가 있고요.
글리터.
귀엽다.
대박.
우와, 우와.
날개도 있고.
날개가
우와, 우와!
여러분, 안에 좀 보세요.
엄청 잘 늘어나요.
우와!
안에.
실물이 더 이뻐요. 그 장난감 만화 포장에 있는 거보다 실제가 더 이뻐.
근데 이거,
이거 글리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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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오!
근데 가면 귀엽다, 가면. 이거 시트러스 커리.
어머! 어, 모야는요?
저는 크리스탈 캐시.
어, 좋아요. 나오길 빌어볼게요.
오!
너무 예쁘다.
뭐야가 있잖아요. 어떻게 됐는지 볼게요, 제가.
네, 보여주세요.
이게 엄청 금색깔이라서 이거 에이에스엠알 해도 되겠네?
아,
우와, 신기하다. 소리가 되게 신기한데?
너무 이쁘다. 이거는 알, 알을 깨트리는 것 자체가 죄를 짓는 것 같은 느낌이야. 너무 이뻐서.
엄마!
왜, 왜?
엄마! 나 맞췄어.
뭐? 뭐?
맞췄어. 나 맞췄어.
나 맞췄어. 나 맞췄어. 뭐?
맞췄다고. 나 아이폰 일레븐 프로 빨리 사줘, 빨리. 보라 색깔로. 빨리 해! <laughs> 왜 대답을 안 해?
음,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예. 잠깐만요.
못 맞출 줄 알았지?
내 최근에 본 장난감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응, 재밌어.
맞췄어요!
너도? 어, 대한민국에 사시는 여러 부모님들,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맞추는 게임은 뭘 걸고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너무 예쁘네.
그럼 진짜 사주는 거예요? 혹시?
어?
진짜 사주는 거예요?
약속은 했으니까.
진짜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뭐가 그렇게 귀여운데? 나도 좀 보여줘봐. 아, 진짜 귀엽네. 얼, 얼굴도 좀 보여줘봐.
유니콘.
가면이 있구나, 요정들이.
응.
무도회 같은 건가 봐.
우와, 유니콘
가면 무도회.
어.
거예요. 너무 귀엽다.
어, 예쁘다. 얘는 정말.
얘 크리스탈, 아, 이래가지고 크리스탈이구나. 여, 여기 크리스탈 있잖아.
아.
어! 나 잘 골랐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와, 이거, 아, 그렇게 뜯으니까 더 잘 뜯어진다.
Wishing Willow Star. 근데 이게 색깔이 달라.
네.
이게 종류가 달라.
아.
뭐, 모야 건 이건데, 내 건 이건 것처럼. 이게 종류는 다른데, 가는 왕관 목걸이가 세 개로 들어있어.
아. 아. 오, 이거 나중에 다, 다 뽑은 다음에 전시해놓으면 진짜 이쁘겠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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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얘 뭐야? <gasps> 뿌까머리! 너무 귀엽다. <gasps> 유나가 뿌까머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머, 헐, <gasps> 완전 귀여워.
어, 얘, 얘 알 수가 있네. 너무 귀여운데?
얘, 얘.
이거 나중에 액세서리 서로 교환해서 해도 되겠다. 픽시들끼리.
네, 그러니까. 지금 마, 손으로 느낌을 만져보고 있어요.
안에, 안에 거 바꾸는 거 아니야? 초능력으로? 오케이? 어?
뗀뗀, 따라란. 아니, 근데. <laughs>
<laughs> 내 쌍둥이, 내 쌍둥이.
다 똑같아. 얘, 얘 뜯어야겠다.
음. 이게 내가 지금 케이스를 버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게 탁탁 맞아 떨어지니까 약간 희열감, 기분 좋지.
응.
여기에다 물을 받은 거야.
응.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애기들 수영장. 색종이를 이렇게 붙이면 꼭 이렇게 돌, 돌 숲에 있는 자연 친화적인 수영장이 될 수도 있지.
아, 여기, 아, 이렇게, 이렇게, 색종 이렇게.
어, 어, 왠지.
해보고 싶어.
어, 내가 <laughs> 괜한 말을 했구나.
제발, 제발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얘도 이쁜데? 얘랑 얘 중에 뭐 뽑지? 음.
어, 뭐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얘랑 하나 바꿀래? <laughs> 올 건데, 어, 누가 혼자 앉을 거예요? 제가 혼자 앉을게요. 그럼 난 여기 앉아. 삼 더하기 삼은 오 더하기 오는 십.
뭐해?
아, 엄마 있잖아.
어.
우리는 고양이 때문에 크리스마스 트리 못하니까 이번 크리스마스는 이걸로 장식해놓자.
음. 음. 어, 예쁘다. 거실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쁘긴 한데?
응, 그치?
오, 잘 세팅 잘 해놨네.
얘가 또 조그마니까 얘네를 이렇게 찾기 한 다음에 하는 거 어때?
어. 어. 이걸 숨겨놓고?
숨겨놓고, 어, 선물 주기.
<laughs> 재밌겠다. 와, 이거 이렇게 돌리면, 아,
음,
멋지네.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이렇게 집에다가 꾸며놔도 너무 이쁘겠다. 그래, 그럼 얘는 장난감 방으로 일단 가지 말고 예쁘니까 거실에 장식해주자.
그치? 응, 그래.
응, 좋았어.
그래. 아, 맞다. 이건 똑같은데. 이건 내 가방에다 넣어야겠다. 얘가 뭔가 내 아바타 같으니까 뭔가 내 상징 같은 느낌? 일단은
걔가 뭐 널 지켜주기라도 해?
어, 날 지켜줄 것 같아.
조그만 애가? 하긴 요정이니까.
쪽, 어, 엄마.
어?
속담이 있었는데?
뭐?
생쥐가 호랑이보다 세다? <laughs> 제가
작은 고추가 맵다겠지.
아, 맞아, 맞아. 작은 고추가 맵다.
응.
이렇게 해서 너네들 누가 내가 어딜 가든 얘가 날 지켜주겠지? 여러분, 오늘은 컬에그터블 픽시를 가지고 한번 놀아봤다고 해야 되나? 크리스마스 장식을 맞췄는데요.
응.
이게 원래 모야 거였는데 유나가 너무 이뻐서 진짜 솔직히 말하면 너무 귀, 귀여운 거예요. 여러분, 알 깨는 재미가 진짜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춤추는 것도 너무 귀여워요. 동작이, 동작이 있어요. 얘네들이 자세히 보면 이렇게 손 모양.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뭐야? 와!
맞췄잖아.
그, 해? 해치멀? 대박!